할렐루야, 아멘. 하늘나라 이야기 2022년 성경 통독하기입니다. 오늘은 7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저희가 오늘부터 잠언 말씀을 읽습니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어제까지 시편 150편까지 잘 읽었고요. 잠언은 31장까지 있습니다. 잠언 말씀을 매일매일 그 날짜에 맞춰서 읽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도 그렇고요. 그럼 1년에 최소 12번은 더 읽을 수 있는 잠언 말씀입니다. 오늘이 12일이면 이제 12장 읽고 내일은 또 13장 읽고 이렇게 그 날짜에 맞춰서 읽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항상 이 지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삶의 지혜를 또 공급받을 수 있음이 감사합니다. 잠언 말씀은 솔로몬을 비롯한 몇 분의 저자가 썼고요. 그리고 BC 주전 970년에서 700년경에 쓰여진 말씀입니다. 그리고 잠언을 특히 한마디로 말씀하면 주제라고 말씀드리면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잠언 말씀에 정말 많은 주옥 같은 그런 지혜의 말씀들이 있고요. 또 우리의 삶의 지침이 되는 그의 그런 지혜 말씀인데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처세술 같은 그런 지혜가 아니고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욱더 경건한 삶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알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또 만날 수 있는지 그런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잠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더욱더 하나님 공급해 주신 지혜를 풍성히 받고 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의 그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는 지혜를 또 늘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잠언 말씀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과 또 주변 이웃들에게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또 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얻는 지혜들을 함께 나누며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좋은 통로 역할을 할 수 있기를 또 소망하며 이번 잠언 말씀을 또 읽을 수 있으면은 더 효과도 있고 또 더 큰 은혜도 받을 줄 믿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을 말씀은 1, 2, 3장 이렇게 3장 읽습니다. 계속 매일 이렇게 3장씩 읽으면서 7월 21일까지 저희가 31장까지 읽을 예정입니다. 하나님께 또 저희가 모든 범사가 감사한 중에 오늘도 이렇게 잠언 말씀 또 시작하게 된 것 감사드리면서요. 같이 기도드리고 1, 2, 3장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토론토는 오전에 이렇게 한 차례 소나기도 내리고 하나님 아버지 또 뜰에 저희가 물을 일부러 주지 않아도 되게 하나님이 흡족한 그 물을 내려주시고 이렇게 또 맑은 햇살을 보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시와 때에 맞는 은혜로 저희들을 아버지 하나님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저희 어제까지 시편 150편까지 은혜 안에 잘 또 읽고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 은혜를 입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또 잠언 말씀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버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임을 이번 이 잠언 말씀 통해서 저희가 더욱더 깊이 깨달아 알게 하시고 더욱더 경건에 힘쓰며 여호와 하나님을 더욱더 바르게 잘 알아가는 그 지혜를 풍성히 공급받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또 말씀 앞에 서게 하신, 그래서 이렇게 은혜로 주님 만나게 하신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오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바람이 얼마나 시원한지요. 뒤에 나무가 살랑살랑 <laughs> 바람에 흔들려서 정말 그 찬양을 하듯이 이렇게 멜로디가 막 전해집니다. 이 바람 가운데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느낄 수 있고 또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이 은혜가 참 놀랍고 감사합니다. 네, 잠언 말씀 읽겠습니다. 1장입니다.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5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laughs> 바람에 날려가 성경이 넘어갔습니다. 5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젊은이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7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coughs> 죄송해요. 네 목에 금 사슬이니라. 10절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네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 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 할지라도. 15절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 데 빠름이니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며 헛일이겠거늘 그들이 가만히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지혜가 부른다. 20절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25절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30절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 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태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2장입니다. 잠언 2장 지혜가 주는 유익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5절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10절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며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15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20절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잠언 3장입니다. 젊은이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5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10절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15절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20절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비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25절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27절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30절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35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 네, 오늘 저희 이렇게 잠언 1, 2, 3장 읽었습니다. 내일은 4, 5, 6장 이렇게 또 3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7월 한 달 동안 21일까지 또 잠언 말씀을 읽으면서요. 더욱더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지혜를 또 풍성히 공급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 항상 또 건강하시고요. 내일 또 말씀 읽으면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호와 샬롬.